안녕하세요. 엄마 아빠를 위한 스마트 가이입니다. 오늘은 지하철을 더 스마트하게 탈 수 있는 방법에 대해 소개해 드릴게요. 구글 플레이 스토어에서 카카오 지하철을 다운해 주세요. 카카오 지하철 어플을 열면 모든 역을 한눈에 볼 수 있어요. 손가락 두 개를 이용하여 화면을 확대하고 축소할 수 있어요. 왼쪽 상단을 눌러보면 지역을 설정할 수 있어요. 저는 오늘 수도권 기준으로 설명드릴게요. 상단 역명 검색에 출발지를 검색해 주세요. 저는 강남역으로 예시를 들게요. 도착지는 광화문으로 설정해 볼게요. 초성으로만 입력해도 검색을 할 수 있어요. 출발지와 도착지를 적으면 경로를 알아서 안내해줘요. 예시를 보면 앞에 보이는 숫자들이 호선을 나타내요. 2호선, 3호선, 5호선을 이용한다는 뜻입니다. 3호선 11개역을 누르면 3호선에 지나가는 역들을 상세하게 볼 수 있어요. 최단 시간으로 갈아타는 역들을 알려줘서 아주 편리합니다. 최단 시간 옆 최소 환승을 누르면 소요 시간이 늘어나지만 환승을 적게 하는 방안으로 알려줘요. 왼쪽 부분 시간을 누르면 열차가 언제 오는지 시간을 확인할 수 있어요. 위에 출발 시간을 누르면 내가 설정한 시간대로도 확인할 수 있어요. 첫차 타기, 막차 타기를 눌러 지하철의 첫차와 막차 확인도 가능해요. 다시 상단의 역명 검색을 눌러 자주 가는 곳은 별을 눌러 즐겨찾기 등록도 할 수 있어요. 오늘 카카오 지하철 어플에 대해 알려드렸는데요. 이제 지하철에서 오래 기다리지 말고 길도 쉽게 찾아봐요. 다음에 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.